네, 시술 들어가기 직전에 모발입니다. 어떻게 윤기가 보이시나요? 네, 건강연화 받습니다. 이제부터 육 밀리미터가 있으면 이쪽으로 말면 오른쪽이 되겠죠. 그러면 밖으로 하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른손 왼손 따지는 게 아니라, 자, 내가 오른쪽으로 가고 싶다. 이쪽으로 하면 왼쪽이겠네요. 왼쪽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마시면 되는 거예요. 이쪽에서. 근데 나는 왼쪽으로 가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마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넣고 기본이 넣은 상태에서 자, 한 바퀴 돌려서 벌려서 요거를 이렇게 살짝 피세요. 그리고 조금 뜸을 들이는 거예요. 왜? 여기는 건강하니까. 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빗질 한번 해주시고, 자, 원장님도 다 짧을 것 같아. 봉이 길지만 난 머리카락이 길어 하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이렇게 쭉 해서 올라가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또 펴주고 말아주고 그래서 다려주고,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네, 이 상태에서 자, 이제 와인딩 들어가는데 굉장히 좋은 연예인 펌기가 있어요. 얘를 한 번씩 이렇게 꾹 집어주세요. 자, 다려주고 얘는 돌리는 거예요. 쭉 이렇게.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려주기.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 끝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와인딩을 하신 다음에 끝을 이제 어, 끝이 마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럼 조금 뜸 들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반대로 살짝 틀어서 예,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공간이 생겨요. 이렇게 얘를 벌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 끝을 잡고 이렇게 꼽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다대가 나오겠죠. 자, 이, 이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때 이렇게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쪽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는 어떻게 했냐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때 이렇게 한다 했죠? 그럼 왼쪽에서 오른쪽 갈 때 반대예요. 그래서 자, 수분 한번 날려주시고 자, 반대로 딱 이렇게 이쪽을, 이쪽으로 집어넣으면 오른쪽에서 왼쪽, 이쪽으로 하면 왼쪽에서 오른쪽이 되는 거예요. 바깥말로. 네, 여기도 똑같아요. 그래서 자, 한 바퀴지만 어떻게 해요? 뜸을 들여주시는 거예요. 또. 네. 자, 또 수건 한번 날려주고 다시 집어넣고. 이 피카 롱 아이롱이 길어가지고요, 마음대로 연출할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집어넣고. 수분이 조금 많은 것 같죠? 그래도 지금 저희도 그 핫 오일이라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예, 머리가 그렇게 타지는 않습니다. 케라틴 핫 오일이 예, 열 보호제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수분이 올라온 것 같아요. 자, 이 상태가 되면 아까 말씀드린 피카 이 연예인 펌기, 네, 그래서 톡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셔도 돼요. 다려주고 다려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이 끝이 나왔어요. 어떻게 해요? 얘네들을 이렇게 돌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제 끝이 다 들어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보셔서 여기가 다 건조가 된 것 같으면 억지로 빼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 이 정도에 있었다가 뜸들이고 나서 반대로 트시는 거예요. 반대로 트면 이 공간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잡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예, 다대펌이 완성이 됩니다. 다 와인딩하고 와인딩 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중화 후에 타올로 샴푸한 다음에 마사지해서 나온 상태입니다. 타올 드라이한 모습입니다. 아, 네. 자, 가까이서 볼까요? 네, 어떻습니까? 네, 균일한 릿지 잡혔죠? 제가 한번 드라이로 또 건조해서 찬바람, 따뜻한 바람으로 어, 건조해서 완성된 모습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결과치 어떻습니까? 어, 한번 가까이 가서 보겠습니다. 네, 요런 결과치가 나왔습니다. 네, 한번 원장님들도 또 이렇게 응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톱 부분에 볼륨감을 주기 위해서 아까 환원제가 날아가기 전에 여기를 가장 먼저 와인딩 들어가겠습니다. 삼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아, 이렇게 하는 이유는 웨이브는 크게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어떨까요? 볼륨이, 볼륨이 많이 생기겠죠? 여기에 연예인 펌기 가지고 한 번씩 찍어주겠습니다.
자, 요즘은 열펌이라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초보자들도 입문해서 할 수 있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또 아름다운 그 작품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때요? 너무 귀엽죠? 예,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또 winding 들어가겠습니다. 이쪽에 뺏기는 데는 지금 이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이십이 밀리미터를 이렇게 사선으로, 예, 사선으로 잡아서 winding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그냥 뜸들이지 마시고요. 그냥 winding 한 다음에 연예인 펌기 가지고 덮개를 가지고 이렇게 찍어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한번 다려주고 말려주고, 이것도 한번 회전해주고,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려주고 말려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수분이 날아갔나 안 날아갔나 확인도 좀 하시고, 자, 이렇게 여기서 요렇게 한번 뒤로 뺐다가 앞으로 가면 공간이 생겨요. 그 상태에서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삼십이 밀리미터와 이십이 밀리미터, 십구 밀리미터로 어, winding을 해서 샴푸를 하고, 지금 중화가 끝난 상태에서 샴푸를 하고 타월 드라이만 한 상태입니다. 어떻습니까? 예, 제가 다시 한번 말려서 따뜻한 바람, 찬바람 교차 드라이로 말려서 한번 또 결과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드라이 건조를 했어요. 따뜻한 바람, 찬바람 해서 건조한 모습입니다. 어, 어떻습니까? 예, 볼륨감도 있고 굵은 웨이브가 형성이 됐어요. 요 top 부분에 보시면, 예, 여기 삼십이 밀리미터, 삼십이 밀리미터에서 이런 멋진 컬이 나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원장님들도 참고하셔서, 예, 좋은 작품 많이 많이 만들어 주세요.
구 밀리미터입니다. 두 개를 살립니다. 음, 롱아이롱 십구 밀리미터입니다. 자, 수분을 한번 날려주시고 놓고 길어서 금방 끝나요. 자, 이번에는 이십이 밀리미터입니다. 그 쉽게 쉽게 저희가 이거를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자, 이런 식으로 와인딩을 하고 나서 네, 그 고객님 지금 샴푸하고 나온 모습입니다. 네, 타월 드라이만 했거든요. 근데 보시면 요 뿌리 살린 부분에 뿌리도 가볍게 많이 살았어요.